대통령님, 저는 필리핀에서 활동하고 있는 한창수 선교사입니다. 이번 계엄령과 탄핵 정국을 지나며 기도하며 위기 가운데 이 나라 대한민국이 하나님 은혜 가운데 다시 일어날 것을 믿으며 날마다 기도하고 있습니다. 저는 필리핀에서 한국 아이들과 필리핀 아이들을 가르치고 또 필리핀 정부에서도 돌보지 못하는 난민들을 돌보고 신학교를 운영하면서 특히 품성사관학교라고 하는 다음 세대 아이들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또한 필리핀 사람들을 훈련시켜서 한국으로 파송해서 한국에 있는 그 필리핀 노동자들이나 또 한국의 교회 사역들을 돕도록 하는 일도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6명의 선교사들을 보냈었는데요. 그렇게 활동하고 있던 중에 2023년 말에 정말 우연치 않게 신천지 피해자들을 돕는 목사님을 만나가지고 신천지들이 하는 이야기들을 쭉 들었어요. 들었는데 사실은 저희 얘기 같지 않았고 먼 나라 이야기, 뭐 신천지는 남의 이야기, 이단 남의 이야기로 들렸었죠. 그렇지만 그런 횡포와 피해들을 다양하게 듣고 필리핀으로 그냥 돌아갔습니다. 그런데 얼마 안 돼서 며칠 안 돼가지고 한국으로 보내서 외국인 사역들을 돕고 있던 선교사 한 사람에게 한국말 가르치는 중간에 저에게 사진을 보여주는 거예요. 내가 여기 갔다 왔다 라고 보여주는 거예요. 그 사진 속의 내용은 신천지 10만 수료식을 지방에서 했고 대구 가서 했고 또 하나는 서울에서 또 그 곳곳에서 모여서 하는 그곳에 다녀온 사진이더라고요. 말로만 들었던 신천지 피해가 저희 제자들 안에, 저희 사역자들 안에 있는 것을 보고 특히 멀리 어려운 상황에서 한국까지 와서 있는 선교사들이 있던 상황을 보고 바로 돌아와서 선교사들을 다 모아서 어떻게 활동하고 있는지를 쭉 들어보았더니 그 중에 젊은 목사 부부가 있었는데 이미 그 교회에 신천지가 접근해서 한 달에 한 번씩 교류로 설교하고 있었고 그 다음에 그 외에 여러 가지 바자회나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하고 있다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역자들로부터 그가 신천지에 관련해서 나오는 그 설교 이야기, 신학 이야기들을 사람들에게 하고 있었다는 이야기도 듣게 되었습니다. 결국 교단을 통해서 제명하기로 했고 그를 필리핀에 돌려보냈는데 이 사역자부가 교단에 저를 이상한 사람으로 모함도 하고 보고하기도 하고 혹은 어쨌든 그 여러 가지 과정 통해서 사실은 몸과 마음이 너무 많이 힘들고 아팠습니다. 지금은 현재 그 피해를 막고 예방하기 위해서 한국의 이단 전문가를 모셔서 한 달에 한 번씩 저희 신학교 신학생들에게 강의하고 있습니다. 대통령님, 이 한국은 이미 오래전에 다른 나라의 선교사를 통해서 교육과 의료도 많은 은혜를 입었던 나라이고 또 그들을 통해서 한국의 교육과 의료와 또 새로운 문화가 시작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텐데 지금 많은 선교사들이 나가서 각국의 땅에서 전하고 특히 필리핀에서 열심히 선교하고 있는데 필리핀은 지금 한국에서 하고 있는 모든 신천지 활동들이 그 안에 벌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저희 필리핀 신천지 피해자 연대 대책위원장이신 한 목사님의 아내는 여러분들 갖고 있는 그 센터, 그러니까 그 공부방에, 성경 공부방에 가서 공부를 하고, 그가 실제로 그 신천지 대책위원장이 되자마자 공식적으로 이혼을 요구하고, 그 다음에 집에 안 들어오고, 그 다음에 재산 분할을 요구하고, 이런 일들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런 일들을 직접 하고 있고, 실제로는 온갖 학교들에게 보이지 않는 공부들을, 그러니까 수업들을 지원하고, 특히 성경 공부들을 각 지역별로 마닐라, 퀘손 이 지역만이 아니라 여러 지역에 계속 무료 성경 공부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하나 더는요, 카퍼레이드 합니다. 그러니까 신천지 이만희가 와갖고요, 그 경찰차 앞세우고 쭉 카퍼레이드 하고 다니고 그러는데, 사실 그게 어려운 일 아니에요, 필리핀 상황에서는요. 근데 그 일들이 마치 대단한 일처럼 여겨지게 되고, 또 그것도 한국에서도 하는 일을 보면서 제가 어이가 없습니다. 부디 이제는 한국에서 시작된 오랜 남쪽 그 존재의 사이비 종교의 뿌리인 신천지를 걷어주시고, 특히 저희 선교사의 얼굴을 부끄럽게 만드는 신천지를 비롯한 사이비 종교들을 조사하고, 그리고 가족들과 직접 당하고 있는 피해자들의 피해를 돌아봐 주셔서 그들의 활동을 규제할 수 있는 법을 구체로 만들어주셔서 저를 비롯한 모든 필리핀 신천지 피해자들의 몸과 마음도 상처도 싸매주시고 치료해 주시기를 간청하는 바입니다. 현명하신 대통령의 좋은 결정과 또 어진 나라 통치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